오랜만에 갬블러크루 연습실 왔습니다. 여기 3주 연속 대회 나가는 미친놈들이 있다길래 응원할 겸 겸사겸사 왔습니다.
안녕.
아직 안 왔어. 안 되겠네. 이 비보이 새끼들 안 되겠네.
근데 이거 뭐야? 뭔 튜브야? 갬튜브 뭘로 찍는 거야?
여기 지금 대회 3주 연속 나가는 미친놈들 있다 가지고 여기 있다.
아,
<laughs> 미친놈 중 한 명.
왜 대회 3주 연속 나가는 게 미친놈 소리 들을 일이야?
다리가 병신인데 나간 건 미친놈 소리 들어야지.
3주 연속 대회 나가는 미친놈 여기 있다.
제가 더 미친.
얘도 한 명 더 있는데? 엘프 전주에서 온 거야?
네, 버스 타고 왔습니다.
너가 제일 미친놈이구나, 이 셋 중에 지금. 비댄스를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게 3주 연속 대회 나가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사실 개인 스케줄하고 그리고 공연하고 배틀 준비까지 사실상 3주 내내 춤을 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에 쌓이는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저렇게 참 멋진 동생들입니다.
1, 2, 3, 4.
오오오오오오. 원래 이렇게 연합팀으로 대회를 나갈 때 루틴 조합 맞추는 게 되게 까다로워요. 그동안 썼던 호흡이나 뭐 타이밍 이런 게 다 달라서 맞추는 데 시간을 많이 쓰죠. 아, 이거 봐.
지금 대충 정리한 건 6개 정도 한 거예요. 전주 거 확인해봤는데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네, 둘, 둘, 셋.
루틴 제한이 있었나? 두 개, 두 개? 다행이다.
총 7개.
아, 이 전주 때처럼 무제한이었으면 걔네 계속 쓰잖아.
저 rugged는 좀 많이 써요.
되게 짧고 굵은 게 많지 않아, 걔네?
난해할 때가 있어요.
너무 행위예술 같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짠.
안녕하세요.
야, 진호 다쳤다며.
네, 그때 형이 본 게 마지막 진호예요. <laughs> 그날 이제 안 좋았었겠지?
그 다음날 바로.
진호 어디 다쳤어? 응.
목이 디스크인가 봐요.
계속 막 목이랑 등 아프다 그랬었는데.
심해가지고 네, 주말 내내 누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날 본 진호가 마지막이구나.
네, 저희도 그때가 마지막이에요.
천배가 대신한다고 들었어.
네,
루틴은 어떻게 했어 그러면?
어제 싹 다 마쳤어요.
어제 또 다 수정했어?
긴급으로. 네, 저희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네.
<laughs>
안녕.
바닥 기울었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촬영. 와. 카피바라 형이다. 카피바라랑 여기 라쿤. 동물농장에 오늘.
내가 봤을 땐 뒤지게 한번 맞아야 돼 진짜.
에이프까지. 에이프. 얘 왜 에이프야? 에이프 뭔데?
유인원이요.
아, 형 대신 나왔어요.
어디?
저희 러기드랑 첫방에 붙어요.
아, 진짜?
네, 큰일 났어. 다 쏟아부어요. 루틴 2개인데 3개 쓰려고.
빡세게 하면 되지. 대신 어디 있어?
뽑기만 하고 얘기만 했어.
아, 진짜?
나?
잠깐만 찍을게. 고마워.
개새끼네 진짜.
내가 봤을 땐 뒤지게 한번 맞아야 돼.
매드만 러쉬 3주 연속 만나네?
예. 네. 빨강에서 러시 형은 한 3년째 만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제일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작년, 재작년 다 할 때도 제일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왜 그런 줄 알아? 둘 다 대회를 계속 나오니까 계속 만나는 거야.
자꾸 나 따라하네. 아?
근데 3주 연속은 좀 빡센데.
뭐요? 뭐 축구팀인데요?
여기랑 오늘 완전 네.
FCMM? 축구 하나 본데요?
형은 초심자네요.
어.
스타트.
나? 스타 털인데?
씨.
사과 맥주?
근데?
진심 진짜 맥주 먹고 싶다 이거.
취한 거 아니야?
맥주 못 먹으니까 이 맥주 3개라도. 대회 때문에 아직 아예 금주거든. 아예 금주. 바닥이 기울어서 좀 큰일이야. 야외 대회 최대 단점. 이 수평이 안 맞다는 거. 새똥. 과연 누가 누구 머리에 묻을 것인가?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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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갬벌레 갬벌레 크루.
오늘 갑자기 지금 투입됐잖아 배틀, 그치?
네.
진호 다쳐가지고. 몸 상태 어때?
배불러요.
일본에서 언제 온 거야? 며칠 나왔어?
저 엊그 이틀 전에.
이틀 전에 와서 어제 준비하고 오늘 지금 참가야?
그래가지고 아, 큰일 났습니다.
뭘 큰일나. 하던 대로 15년 춤췄으니까 자연스럽게 나오자.
아, 그럼요. 춤을 15년이나 췄는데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요?
긴장돼서 사이퍼도 못하겠다며. 사이퍼는 해 오늘은. 긴장돼도. <laughs> 빅샷 너희 몇 번째야?
저희 여덟 번째 와일드 크루랑 MB랑 바모스 크루 중에 이제 이긴 쪽.
누구랑 해? 올라가면은 누구누구야? 올라가도 세네.
<laughs> 여기 이쪽이 에딕츠가 훨씬 세.
여기는 지금 큰일 났어. 좀 대진이 조금 어렵긴 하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배틀이.
다치지 말고 잘해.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얘들도 8강에 바로 붙거든요. 이거 뽑은 거잖아요.
뽑은 거야.
제비 뽑기여서 그냥 걔네가 3, 4번을 뽑았어.
와, 씨. 신기하네. 귀여운 미키마우스 티.
그거 입고 한다고?
네, 귀여운 미키마우스 티.
큰일 났네. 사이퍼 해야지, 담배.
사이퍼요. 대회보다 사이퍼가 더 빡센 것 같은데.
<laughs> 오늘도 사이퍼 0번. 지금 에이프가 사이퍼 하다가 목을 다쳐서 순환이네요, 순환. 부상자 속출.
세게 밀어, 세게.
진짜 세게 해야 돼. 얘가 잘 가다가 갑자기 확 멈춰. 너가 이거 바뀌잖아.
너가 하는 거야. 형이 너로 바뀌었잖아.
아니야, 너로 바뀌었잖아.
너.
얘들아, 1등 축하해.
감사합니다. 1점이야?
1등. 1등 축하해. 루틴 보니까 1등 한 거 같아. <laughs>
아까 저 엘보 봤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팔이 이렇게 되던데? 음악 맞추려다 좀 급하게 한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어떻게 된지 손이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던데요? 손가락 나갈 뻔했어요.
그 정도여서 다칠 것 같았어?
네.
영상 보면 아예 그냥 이렇게 프리즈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안 다쳤지?
몰라 왜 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래?
조심해. 빵일이.
음악에 아는 거 나와가지고. 유튜브에 댓글 욕 달리면 어떡하지? 아, 키즈 배틀하고 우리니까.
Judges, countdown.